자, 일단 하트골드는 클리어했습니다. 하트골드 일부로 클리어했고요. 다음 버전인 플래티넘 버전 들고 왔습니다. 원작이 이름 플래티넘이고 대한민국에서는 포켓몬스터 기라티나로 유명하죠. 룰은 똑같이 가져갑니다. 도핑템 밴에 풀회복약, 회복약 밴, 그리고 죽으면은 갖다 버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쓰는 중복 포켓몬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포켓몬이 죽으면은 똑같은 종류의 포켓몬은 아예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야생에서 나오는 1호치 포켓몬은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핫삼은 금지를 했어요. 핫삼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알고 있겠지만 약간 벌레 타입의 사기 포켓몬 대명사로 좀 유명하잖아요. 핫삼 같은 경우가 무지성 칼춤 한번 추고 강력한 내구도를 통해서 한번 맞은 다음에 뭐 분리펀치를 쓴다든지 깨트리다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좀 높게 가져갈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참고로 플래티넘 특별 룰이 있습니다. 귀뚫뚜기는 죽어도 다시 잡기 가능입니다. 이유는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병신 특별법. 자, 이렇게 해서 포켓몬스터 PT 기라티나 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사가 오늘 콜랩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2분 28초에 나온다 20년아.
<laughs> 야, 씨발, 이거 소속사 맞냐? 미친 풍근 돼지 이건 뭐냐? 야, 소속사인데 미친 풍근 돼지는 너무한 거 아니야? 심지어 이 여캠 뒤에다 껴놨어. 아니 씨발, 여캠 두 명 리액션 하는데 여기 중간에다 <laughs> 껴가지고 더 족같겠다 이 사람들 보는데. 내가 볼 때 유튜브 분석 딱 들어가면은 아마 2분 38초만 짜면 약간 이렇게 시청시간 뚝 떨어진 다음 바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끔찍한 혼종이다. 여기 왼쪽에 소독용 알코올 있지, 위에 소주병 널려있지, 뒤에 이거 쓰레기 널려있지, 턱에는 털나있지. 미친 새끼다 진짜. 존나 꼴보기 싫네.
이거 약간 전에 리액션.
솔직히 포켓몬 모르는데 리을이응 크크 하고 있는 사람 개추.
잘 왔다. 진순이 한 번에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뒤에 넘버링은 붙이지 않겠습니다. 전통의 닉네임 경섭. 자, 이거는 뭐 모부기로 해서 어려운 난이도 가져갈게요.
꾸꾸리.
자, 여기 은혜갚기 받았습니다.
이번엔 진수.
사실 귀뚫뚜기가 왜 병신인지, 병신이란 이름을 갖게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왜 병신이냐면은 귀뚫뚜기는 은혜갚기도 못 배워. 진짜 최악의 포켓몬이라니까? 참기밖에 못해. 참기가 뭐냐면은 두 턴 동안 데미지를 받고 그 데미지 수치에 따라서 그 데미지의 2배 데미지였나? 그거를 상대방에게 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귀뚫뚜기 잡아봅시다. 밤이니까 나올 거예요. 바로 나왔죠? 일정 확률로 이 친구는 메트로놈이라는 5%의 확률로 아이템을 지니고 있어요. 자, 레벨로 갑니다.
진성님 죽어서 유기하기 전에는 같은 종류 포켓몬 여러 마리 잡아도 되나요?
아, 씨발, 한 마리도 못 잡냐 이 병신 새끼야. 아, 열받아 뒤지겠으니까. 띵띵 띵띵띵띵띵.
그 파라스 이상한 사탕 존나 꽂아서 연복.
아이 개새끼. 아니 공격을 안 해. 경험치를 못 올려. 이 새끼는 진짜 말 그대로 병신 두 글자로밖에 설명이 안 돼요. 생긴 것도 존나 병신같이 생겼고.
아니 개새끼야, 참기 4번 썼는데 <laughs> 6번 썼는데.
현직 당신.
그 고구마 말하는 거겠지. 지나면 안 된다. 이거 벌레 먹으면 배워야 된다.
것이야.
아, 좆됐네? 이거 연속 자르기가 더 좋은데? 잘못 키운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저번에 키워보니까 벌레 먹음보다 연속 자르기가 더 좋더라고. 오! 나이스! 와! 씨발 메트로놈. 이러면은 다시 안 키워도 됩니다. 메트로놈 같은 기술 쓰면 공격 위력 증가.
시발 친척끼리.
연속 자르기만 쓰면 더 좋은데 벌레 먹음 써도 돼.
서가 큐 편의점에서 진석아 나도 벌레 타입 켠왕 시작했다. 일단 스타팅으로 레벨 5짜리 아르세우스 만들어서 벌레 플레이트 끼우고 시작함.
<laughs> 양심 뒤졌냐? <laughs> 미친 새끼인가?
시발 혹시 무쇠시티까지 이 병신 원톱 체제로 가는 거냐? 숨이 눅진하게 턱 막힌다.
당연하죠. 이 새끼는 무쇠시티까지 갑니다. 강제로. 근데 중간에 바위깨기 받기도 해가지고 좋아. 상관없어.
윤진석 영입한 이유를 이제 알았네.
아, 이 새끼 잉어킹 아니야?
소속 방송인들 전부 이디에 가려진.
아, 씨발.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잉어킹이랑 티오르기 40개 누가 먼저 빼냐 대결하고 있잖아요. 있는 애 있으면 내가 그거 줄게.
지난번에 이로치 누우로 깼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2021년 닌텐도 스위치 8월 기준 판매량 5위 소드실드 2185만 장, 4위 젤다 여숨 2320만 장, 3위 대난투 2477만 장, 2위 동숲 3389만 장, 1위 마리오카트 3708만 장.
야, 이거 좆된 거 같은데? 아니, 째려보기 6stack이야. 아니, 씨발년아, 공격을 하라고! 아니, 이 새끼 공격을 안 해, 병신이. 아니, 존나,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이 새끼 공격을 안 해, 상대가. 아니, 씨발, 13인데.
진짜 씨발 크크크크크크크크 54번.
아니, 왜 나오지도 않아. 이 새끼가 진짜 족같은 게, 진짜 나오지도 않아. <laughs> 아씨, 개짜증나. 아니, 좀 나와봐, <laughs> 개새끼야. 아니, 씨발. 나오지를 않는데, 이거 어떻게 잡냐.
덮개보지털이 자라나고 매일 군 좀만 나쁘면 패드립 치고 그 나이트
나왔다. 아이, 뭔 소리야. 그런 거. 아, 이거 좆됐는데? 잠깐만. 이거 참기는 다 빼야겠다. 야, 근데 이거 심리전 지린다. 이거 보면은 누가 먼저 참기를 쓰고 누가 먼저 공격 기술을 쓰고 약간 카운터 서로에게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인 상황인데 이거 심리전 지리거든? 봐봐, 지금 얘 참기 안 썼죠? 오케이, 이걸 이기네. 심리전 좋았고.
저런 거 평소.
됐어.
스쿠위 본래 그동안 콜랩이라고 잘만 불렀는데 윤가놈 들어온 이후로 콜리웹이라는 별명 생김. 크크 매니저님 이 새끼 계속 데리고 다녀야 될 이유가 있나요? 포켓몬 유나이트 대회도 광탈했는데요. 크크크크크.
근데 나 이후로부터 약간 그게 생기긴 했네. 존나 미안하네. 회사한테 존나 미안하네. 나 들어오고 나서부터 <laughs> 이름이 씨발 이상하게 바뀌어가지고. 와, 야, 심지어 야, 구글에다가 콜리앱 쳐보니까 그 진짜 내 방에서 시작됐나봐. 그런 말 없어. 구글에 콜리앱 쳐보니까 <laughs> 검색이 안 돼. 씨발, 이거 내 방에서 시작됐네 진짜로.
좆됐네. 아 진짜 하지마 씨발. 하지마 하지마. 이 큰일 났겠다 나중에.
책임도 윤가놈님 스카우트한 담당자가 질 테니깐 걱정 마세요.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매니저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거 꼬우면은 저기 스카우트 하지 말든가. 본인 데리고 갔으니까 책임지세요.
미친 풍굴.
진석아 눈치가 있으면 사직서 써라. 하하하.
뭔 또 사직서를 써 임마. 아이고 좀 너무. 야, 맹독 이거 좆됐는데 잠깐만.
꼴랩.
아 맹독 좀 빡센데?
인데 크크.
아 또 맹독 거네 이 개새끼. 아 조진 거 같은데? 아 씨발 큰일났네.
지금 템템님
아니 이러면 또 잡아야 되는데? 어? 레벨 9네? 레벨 9면은 뭐 쓸만하지. 다른 몬스터 좀 잡을게요.
이었음 샵 모기업 샵 신기 샵 아는 척.
아니 진서가 어차피
콜리웹? 콜리토리스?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
아 씨발 잠깐만. 아 좆됐네. 도케일이 없다고?
진성님 크크크크가 콜콜콜콜콜인가요?
뭐래 찐따년아. 분위기 파악해 임마. 그건 존나 재미없어. 응 존나 웃겨. 콜가놈 방송감 콜창남. <laughs> 씨발. <laughs> 이게 씨발년이 이 새끼 말 본세 족같은 새끼야. 말 족같이 말하네 이거. 미친 새끼인가 이거. 응 존나 웃겨. 콜가놈 방송감 콜창남. 씨발 새끼가 그냥. 아니 근데 뭐 그냥 까놓고 얘기합시다 여러분. 뭐 그런 말 뭐 할 수 있잖아 씨발. 어? 아니 세상이 혐오의 시대인데 자기 비하하면서 좀 웃길 수도 있지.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 좀 할 수도 있지. 그냥 한 번만 봐주세요. 뭐 아니 한 번만 봐주면 뭐 모두가 행복하게 웃고 즐길 수 있는데 안 그래요? 자기 한 명 어차피 대기업이니까 희생해가지고 사람들 다 웃었으면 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 말고요. 콜랩에서 저래도 손해인 게 퇴출되면은 콜떡밤 평생 갈 듯. 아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만약에 내가 퇴출됐는데 내 방 채팅창에서 계속 그런 얘기가 나온다. 이러면 좆되는 거야. 왜냐면은 내가 지금 여기 소속이니까 이런 말이 나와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지. 내가 여기 소속이 아닌 상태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 바로 명예훼손 들어갑니다. <laughs> 그러면 진짜 바로 고소해요. 지금 내가 여기 소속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소속이 아닐 때 그런 얘기를 하면 지금 바로 좆되는 거예요. 인생 망합니다. 웃음 참는 노력이라도 하자. <laughs> 웃기잖아 씹년아. 솔직히 너도 웃었잖아. 근데 1000명 넘은 거 개빡치네. 나만의 윤가놈인데. 2021년 4월 15일부터 팔로우 중. 메시지 511개. 씨발년아 메시지 999개라도 채우고 그 얘기를 해라 이 족같은 새끼야. 뭔 씨발 나만의 작은 윤가놈 이지랄하고 뒤질래? 미친놈인가 진짜? 뭔 존뉴비 유입 새끼가 씨발 나만의 작은 윤가놈 이지랄하고 있어.
쓰니 진짜 혈압 터지기 직 1 핸드폰을 킨다. 2 콜키런 킹덤을
근데 이 새끼 벌레 켠왕을 얼마나 많이 했으면 어디 마을 어떤 트레이너가 존나 위험한지도 다 외웠네. 사람이 무섭다.
나는 많이 뒤져봤잖아. 그리고 거기도 위험해요. 챔피언 로드에 코뿌리 들고 있는 개새끼 있어요. 그 새끼 <laughs> 앞에서 스라크 꺼내지 마세요. 바로 뒤집니다. 그 다음에 그 뭐야, 선단시티 있죠. 선단시티 가는 중에 꼬지모 들고 있는 새끼 있는데 그 새끼가 스톤 샤워 갈기면은 바로 뒤집니다. 그냥 조심해야 돼요. 그거 맞고 바로 가가지고 초기화한 적 한 번 있습니다. 원래 안 뒤지는 건데 스톤 엣지 맞고 죽고 스톤 샤워 맞고 죽고 진짜 온갖 돌멩이 기술은 다 쳐맞고 뒤져봐가지고 경험이 많아졌어 진짜로.
씨발놈이는데.
나 지금 방송 킨지 몇 시간 됐냐? 아, 씨, 오늘 4시간 동안 쳐맞으니까 진 존나 빠진다. 아, 씨발. 홀리앱으로 <laughs> 쳐맞으니까 진짜 존나 피곤하네. 자, 헤라크로스 잡으러 가자.
추석에 김치.
여기서 좀 시간 좀 많이 걸립니다. 확률 1%인가 5%인가 되게 낮은 걸로 아는데? 와, 야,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그동안 좀 빨리빨리 나왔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오, 나왔다! 아, 근데 암컷이네. 뿔 끝이 하트죠. 천진난만? 안 좋은 거 없냐고? 아니 그냥 그 뿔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간지가 안 나잖아. 비킨만 잡으면 되나 이제? 야, 근데 이거는, 아, 이 시스템은 진짜 왜 만든 거냐? 야, 꿀 시스템 이거 다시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이번 저거에? 최악일 것 같은데 그러면 진짜로? 잠만보 여기서 나오잖아. 잠만보 라이벌이 쓰는데 개새끼 어디서 나오는지도 안 알려주고 지만 쓰잖아. 그리고 그 새끼가 진짜 나쁜 새끼인 게 뭐냐면은 갤럭시단 걔네랑 싸울 때 잠만보 쩔시키려고 다른 거 절대 안 꺼내. 맨 처음으로 잠만보 꺼내요. 잠만보 진화 전 먹고자. 존나 패고 싶다니까? 존나 노쓸모야. 아니 야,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와, 이거 존나 연맥이는 거 아니냐? 3연속 수컷 새꿀벌이는 고추밭이네 진짜. 와, 또 수컷이야? 5연 수컷. 이제 암컷 뜰 때 됐다. 스택 많이 쌓았는데 이 정도면 암컷 떠야지. 야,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좀 심한데? 헤라크로스가 개빨리 나왔는데 이게 이렇게 안 나온다고? 또 수컷이야. 와, 씨발 누구 맥이나? 아니 새꿀벌이 나올 확률도 높고 암컷도 12.5%로 꽤 높은 편인데 이게, 야, 이거 진짜 이거 문제가 있는데? 그니까 이거 1시간에 하나도 아니고 6시간에 한 번이라서 시간도 개 많이 <laughs> 돌려야 돼. 이게 존나 짜증나. 또 수컷이야. 또 수컷. 이러다 밥이 먼저 오겠다. 나왔다! 와, 씨. 존나게 안 나오네. 보자. 와, 얘 이름 뭘로 하냐? 진짜 이건 좀 애정 가지고 키워야겠다. 어우, 육수 제조기? 오케이, 일단 멤버 대충 완성됐는데 이 정도면 아마 가능할걸?
놈.
여기다 만약에 스라크 하면은 거의 무조건 확실하게 깰 수 있는 거고. 잠재 에스포다, 잠재 에스포.